자, 이번에는 관심 종목이에요. 관심 종목. 뭐 하다? 코이즈. 어, 코이즈 한번 봅시다. 여러분 잘 모르실 것 같아. 코이즈 생소한 거예요. 자, 한번 볼게요. 자, 엘시디 보호필름. 엘시디 아시죠? 엘이디 말고 엘시디. 엘시디 광학 코팅 업체, 엘시디 부품 백라이트, 유니트 소재, 광학 필름, 도광판 이런 거 다 하는데 문제는 매출이 어디냐? 엘지전자, 그 다음에 미래 나노텍 구입. 자, 요거 보세요. 이 차 전지 양극재용 소재, 전기자동차 컨버터. 전기전자 컨버터는 전기전자를 꼽아갖고 충전할 때 그 컨버터가 들어갑니다. 컨버터가. 그러면 여러분 이 차 전지 좀 요새 유명하대 안 유명하대? 잘 모르세요? 이 차 전지? 유명하지, 배터리잖아. 그 다음에 전기자동차 컨버터 유명해요. 거기 어디에 많이 납품한다? 엘지전자, 미래나노텍. 자, 그거 쭉 넘어가세요. 그 다음에 최대 주주가 몇 프로 갖고 있어요? 사십 퍼센트 가지고 있으면 많이 가지고 있는 거야. 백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가지고 있으면. 그 다음에 공매도 있다 없다? 없다. 공매도 없잖아요. 좋잖아요. 신용은 뭐 불과 이거 따지지 말고. 그 다음 시가총액이 얼마밖에 안 돼요? 육백십삼억밖에 안 돼. 가볍다 무겁다? 엄청 가볍다. 그럼 오를 때 팍팍 오를 수 있다. 어. 내릴 때 또 뭐 떨어질 수도 있겠지만 일단 회사는 어, 유망하다. 그 다음 요새 그 뭐지? 그 호재, 이슈 되는 걸 들고 있다. 그러니까 이거 지금 사라는 것이 아닙니다. 떨어질 때 사라. 자, 보시면, 자, 월로 봅시다, 월. 자, 만 천 원까지 올라갔죠? 예? 얼마 안 될 때 만 천 원까지 올라갔어. 지금 얼마입니까? 삼천백삼십 원이야. 저 가격에 사려는 게 아니에요. 나는 이천 원대로 사자, 이게 이천 원대. 어? 자, 그럼 한번 봅시다. 왜 사려는지. 자, 일 주, 주도 보시고. 여기 와 있어요, 여기. 예, 그리고 일 봅시다, 일. 자, 일이 올라가서 육천육백 원까지 올라갔다 이제 떨어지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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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지고. 자, 보세요. 제일 중요한 건 이거야. 요 라인을 그대로 지켜야 안 지켜요? 뭐 지키고 있죠? 지키고 있으면서 올라갔다, 바로 올라갔다. 여기서 계속 지키고 있는 거야. 빨간 불 있다는 거는 우리는 그래. 단풍 들었다 그래. 빨개 해갖고. 더 이상 떨어지기는 싫다는 걸 몇 번 보여줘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두까지. 더 떨어지기 싫다 이거야.
요, 요 라인에 가시면 또 요것도 보이시죠? 예? 요 라인 밑으로 떨어지기는 싫다는 게 보이죠. 그럼 만약에 요번에 많이 떨어질 때 이게 이 라인을 깨고 쭉 내려왔다. 그러면 산다. 왜? 떨어지기 싫은 라인을 떨어지면 언젠가는 요 라인을 또 지켜요. 요 라인. 그리고 어, 유망산업이다 아니다. 산업이다. 이 차 전지에다가 아까 얘기한 엘씨디 그 유망산업이고 회사가 저기 뭐야 큰 회사다 작은 회사다. 작은 회사다. 오를 때는 그냥 쫙 올라 이렇게. 작은 회사는 오를 때 탄력이 좋아. 응? 자, 탄력이 좋아요. 이만큼 올랐다가 지금 다 거품이 빠져갖고 여기까지 왔으면 거의 올라가기 직전 가격이 아니에요. 이 라인. 올라가기 직전 가격이죠? 아니, 올라가기 직전 가격 아니야. 그럼 여기서 좀 더 떨어져 갖고 만약에 요쯤까지 온다. 뭐 이천 원, 이천 원대 깨갖고 한 요 정도만 한다 하면 사볼만 하다 그 얘기지. 회사가 좋으니까. 그래서 코이즈도 한번 봐라. 회사 내용이 좋다, 내용이. 그리고 아주 중소형이고 공매도가 없다. 어. 근데 떨어질 때 그게 심하게 떨어지지도 않는다. 여기서 지금 이렇게 계속 있어요. 그러니까 지금 사려는 게 아니에요. 왕창 떨어지면 사라.
그냥 한, 한 주씩 하나 이렇게 사둬서 경향을 또 보는 것도 괜찮아요.
뭐도 뭐.
가격이 싸니까 한 주가 이게 가격이 얼마큼 떨어졌다.
음. 아, 그러니까 보초병을 하나, 원래 보초병을 하나 딱 사나.
볼 수, 내 보통
그러면 관심이 있잖아. 그러니까 한 주만 딱 사요. 뭐든지 보초병을 버려요. 고수도 처음부터 많이 안 사요. 한 주만 사서 보초병을 내갖고 척후병을 내갖고 한 주 갖고 까딱까딱까딱 해봐. 권투도 뭐예요? 스트레이트를 치지 말고 뭐 해? 잽을 한 다음에 스트레이트 치지. 그러니까 보초병을 한 주만 사봐. 그러면 계속 관심을 가져요. 한, 한 주면 삼천 원짜리 다 까먹어봐야 삼천 원이야.
<laughs> 맞아요.
<laughs> 삼천 원씩 떨어질 주식이 아니야. 이거 떨어져봤자 오백 원이야.
저도 엘지 엔솔을 한 주에 샀는데 십 퍼센트 넘게 십 퍼센트 십일 퍼센트가 내려갔어요. 엘지 엔솔 이제 삼십, 지금 근데 그게 올라가서 한 칠, 팔 퍼센트 올라갔어요. 그리고 한 주를 사보니까 알, 감이 생겨요.
감이 생겨. 음, 감이 생겨.
아, 이게 올라가고
그러니까 딱 한 주만 사보세요. 한 주만. 한 주만.
예.